아이. <laughs>
아이, 부하.
부하 기바. 아! 너도. <laughs> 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오늘의 특수 차량 레이스. 자, 오랜만에 특수 차량 레이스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제작자는 EX 스티치라는 사람이고요. 자, 썸네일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블레이저 아쿠아 레이스입니다. 자, 이 레이스 제목이 한자로 돼 있어서 뭐라는지 모르겠고요. 직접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이게 뭐 태그에는 오토매틱이라던가 막 그런 게 없군요. 네, 그냥 스턴트 막 로켓 이런 것만 있네. 그냥 360도 막 플립한다고 막 합니다. 이거 그냥 달리는 레이스가 되는 건 아니겠... 뭐야?
로켓 볼틱도 있은데요?
로켓 볼틱이야 왜? 블레이저 아쿠아라고 돼 있었는데?
우후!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뭐야, 볼틱 레이스입니다. 네, 볼틱이었어요.
로켓 볼틱이라고.
근데 왜 바다로 가는 거죠?
로벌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뭔가 있겠죠.
빡치네요. 나는 이게 블레이저 아쿠아인 줄 알았는데 볼틱이었어요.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개빡치네요.
가자!
있지.
제작자 죽여버리고 싶네요.
한두 봅니까 이런 거.
<laughs> 한두 번이래.
<laughs> 빠빠. 뭐야?
뭐야.
진짜 다행인 거는
뭐야, 부스터 왜 안 써져?
이거 왜 허용 안 해놨음?
부스터가 왜 안 써져 이거?
뭐야? 됐다.
써진다 이제.
부스트 사용 가는 게 따로 뜨네 이게.
아, 된다. 아, 처음에 바로 안 써지네? 원래 써지지 않나?
아니 원래 써져.
근데 그게 됐었는데 패치가 됐나봐. 여기서 쓰면 저렇게 됩니다. 예, 여기서 쓰면 저렇게 됩니다. <laughs>
<laughs>
수고. 어우야. 이 차가 공중에 뜬 상태로 풀에 걸리니까 확 돈다 너무.
그러니까.
기규야 잘가.
여기선 부스터를 못 써요. 하지만 저는 잘 씁니다. 왜냐고요? 저는 코너링을 잘 돌거든요. 수고 다들.
왜냐하면 일직선이거든요.
이런 데서는 아직 쓰면 안 됩니다.
됩니다.
됩니다. 네, 저는 됩니다.
안 됩니다.
후! 그리고 여기서 레이스에서는 이 로켓 볼틱도 오프레서급으로 빨리 차요.
아, 좋구요.
부스터가.
<laughs>
후이! 뭐지? 아, 이거 로켓 볼틱 플립 레이스였네.
좋아, 좋은 한 바퀴였어.
설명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그 막 플립하는 레이스라고 하네. 영어가 조금 조금 있어.
로벌 플립?
아, 야!
아, 날라갔다, 저요.
<laughs>
수고리.
저거를 그냥 찍어버리네.
수고링.
그래도 내가 1등. 후이! 오, 로켓 볼틱 등글기.
아, 저형 오토매틱 안 돼.
예! 우와! <laughs> 물 위를 달려. <laughs> 모세의 기적, 아니 모세 레이스야.
오!
우와!
모세 레이스야 이거.
이야!
<laughs> 오, 야, 이거 씨 깜짝 놀랐어.
우와!
아, 그 썸네일의 의미가 이거였구만.
대박.
아, 이게 사람을 착각하게 할만하네.
대박이구만.
<laughs> 썸네일을 그렇게 해놓으니까 내가 헷갈리지.
그럴만하네.
이 정도면 받을 수 있지. 이 정도면 받을 수 있어.
아, 그 정도면 가능하지. 아, 인정합니다.
핫!
안 죽입니다.
핫!
네, 제작 잘 됐습니다.
<laughs>
핫, 찻. 오케이, 방향 잡고요. 아, 역시 이거 어우 램레이스야 이거.
핫!
이거 좀 긴.
오, 한 번 더 할 수 있겠구만.
한 번 더 할 수 있어 그 부분.
그렇구만, 그렇구만.
개굴, 개굴.
게다가 이거 꽤 길어. 이거 한 7km 정도 됐던 걸로 알고. 와우! <laughs>
꽤 길어. 꽤 길어. 7km면 꽤 길어.
야, 근데 로켓 볼틱이면 한 다른 레이스로 치면 한 4km 되거든요?
오!
그 정도 되나요?
우와.
어우, 예!
이게 좀 살짝 어지러웠다, 방금.
이거 그 예전에 했던 그 한 바퀴 돈 다음에 하는 그거
그 300,
우와!
있잖아. 90도 더 도는 거.
그거.
어우, 야, 잠깐만. 야, 여기 눈 테러다! <laughs> 번쩍 번쩍.
우후!
멋있었어. 약간 좀 멋있었어.
좋아, 좋아. 저 어떻게 만들지?
물 위를 달리는 로켓볼틱. 오, 아야.
우와!
아야. 수고.
아, 지금 박으신 겁니까?
아, 예.
아, 예.
아, 예. 하지만 제가 앞에 있는 이상 저는 뒤처지지 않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박을 수가 있습니까?
로볼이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수고! 왜 이렇게 가까워지는 것 같지, 님?
수고!
수고!
<laughs> 저는 광클 중이니깐요.
저도 이거 찰 때마다 계속 쓰고 있는데.
이야, 지금 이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2루 2루 3루 5루.
열혈 버튼. 아, 여기서 좀 자제해야 된다.
아, 황!
한번 딱 살짝 자제한 상태에서 으아!
왕!
왕!
기다려줘. <laughs>
<laughs> 자,
기규야, 우리
어딨어?
혼자 시공에 폭풍했다.
토스 형 한번 기다려줄까?
저기요.
그래, 부스터 안 쓸게.
이것도 그거 아니야?
그래, 우리 부스터 안 쓰면서 가고 있을게.
30초. 30초?
아, 그럴지도 몰라.
<laughs> 아니야. 핫!
우리 부스터 안 쓰면서 가고 있을게. 잘 따라와봐.
화이팅!
<laughs> 존나 착한 척.
<laughs>
<laughs> 개새끼들인데 존나 착한 척.
인성 좋은 척. <laughs> 인성 좋은 척.
<laughs> 우리는 형 기다려줄 거야. 형처럼
코스프레 오졌죠?
알고 있어.
어제처럼
아! <laughs>
어제처럼?
어제처럼 그 어제
어제 내가 없었어.
영상처럼
저 미끄러진다.
핫 정지했음. <laughs> 이야!
아, <laughs> 근데 저 형 못 오고 있어.
근데 여기서부터 부스터를 써야 돼.
중요한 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제작자가 쓰라고 만들었어.
안 쓰면 못 가. 기가이. <laughs>
아이, 부하.
부하, 기바.
아! 너도! <laughs>
<laughs> 아, 이게 사실 토스 형이 와야 되니까.
이 구라가고 있네.
아, 기규밖에 없다니까, 그러니까.
우후!
너무 착해, 기규가.
아, 오,
그 누구랑
<laughs>
물달리기!
다르게, 어?
그 누구랑 다르게.
우후!
그래, 누구랑 다르게 너무 착해, 기규가.
예! 나는 쓰레기 알고 있어.
아, 진짜.
우후! 예!
엎어 지렸죠?
응? 잘.
저 이제 플립 안 된다, 저거.
<laughs> 응, 아니야. 잘 될 거야.
<laughs> 안 돼.
응.
여기서 이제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응, 잘 돼. 응, 됐어. 응, 잘 됐어. 아주 잘 됐어. 부드럽게 잘 됐어.
<laughs> 360도에서 361도 돌아가지고 망해버려라.
아주 이뻐. 여기 터널이 이뻐. 아주 이뻐 그냥. 우후. 기규 잘 오고 있구만. 자, 그러면은 우리는 한번 오랜만에 토스 형한테 30초를 한번 써볼까?
당연하지.
아, 내가 이걸 당하게 되다니.
<laughs> 30초 버프.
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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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
아!
<laughs> 아, 이것도 댓글에서 이거 우기님 건데 왜 쓰나요?
아!
이럴 것 같아 왠지.
<laughs> 100%.
뭐 씨발 내가 쓰고 싶으면 쓰는 거지 뭐. <laughs>
그래. 뭔 상관이야.
100%.
뭐 그냥 내가 쓰고 싶으면 쓰는 거지. 씨. <laughs> 어?
남도 아닌데.
사실 남임. <laughs>
아, 아, 아.
어? 이거 왜 실패?
사실 남임.
어?
나 플래시 안 돼, 지금.
<laughs>
수고. <laughs> 수고.
나 플래시 안 돼.
<laughs> 그러면 기규야, 우리 여기서부터 부스터 쓰지 말자. 너는 부스터 한 번 더 써라.
어, 진짜 안 돼.
<laughs>
어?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그럼 나 후진으로 갈게.
왜 이래, 갑자기?
예? 나도 후진으로 갈게. <laughs> 토스 형 빨리 와.
<laughs> 아, 좀.
우리 후진으로 가고 있어.
잠깐, 야, 잠깐만, 잠깐만, 진짜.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그럼 됐어?
어, 이제 됐다, 이제 됐다, 이제 됐다.
그럼 나 진짜 후진으로 가고 있을게.
어. 어?
맞아.
<laughs> 아, 우리 너무 착한 것 같아, 그지?
형,
아, 애들이 너무 착해요.
이제 후진하면 안 돼.
가자.
보세요, 저게 제 취향이에요.
<laughs> 이제 후진하면 안 돼.
우후, 부스터! 우리가 착하다고 개소리야!
<laughs>
<laughs> 우린 착하지 않아.
이상한 사람을 부르고 있어.
우리가 착하긴 개뿔이 착해.
하여튼 쓰레기들이.
가자, 가자, 가자.
오.
우후!
아, 본신 나왔다.
아하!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수고.
내 이미지 관리 성공했, 내 유튜브에서 이미지 관리 성공했는데.
자, 과연 보스 형은 30초 안에 골인을 할 수 있을까요?
올 수 있을 것인가?
30초에. 아, 이건 충분하잖아. 약간 더 아슬아슬하게 왔어야죠.
아, 아까
님 거기서부터 후진으로 가세요.
후진하지 말고 들어갔어야겠다.
<laughs> 님 거기서부터 후진하세요.
<laughs> 민성이?
네.
<laughs> 1초 남기고 못 들어가고.
<laughs>
예?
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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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예? 예? 예?
대망.
<laughs> 부스터 썼죠? 아이고, 미완료.
<laughs>
거기서 부스터를 써버렸죠. 아, 감기 기운 때문에 자꾸 코를 이러고 있네요.
아,
죄송합니다.
레벨.
시청하신 분들 불편 드려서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EX 스티치라는 제작자가 만든 로켓볼틱 360도 플립 레이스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아, 이거 블레이즈 아쿠아 레이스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laughs> 자, 이거 직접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 설명에 링크 달아둘 테니까 직접 해보시면 되겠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유하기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다들 안녕.